안녕하십니까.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. 이분 맨키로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. 물건 접수해 주시면 저희들이 빠른 시일 안에 매매해 드리겠습니다. 내 좀 빨리 팔고 싶다 이라면 접수해 주시면 빨리 팔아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안성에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뭐 주말 농장 하시든지 뭐 기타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시가 요 위에 있습니다. 이천시가 있고 안성시가 있고 이쪽에 충주시가 있네요. 보니까 요렇게 세 개 시가 있는데 예, 트라이앵글처럼 중간에 있는 땅입니다. 전국에 참 이름도 희한한 이름이 다 있네. 일죽터미널입니다. 일죽초등학교. 예, 일죽터미널에서 예, 동쪽으로 이렇게 쭉 오니까 만날 수 있는 땅입니다. 이 앞에는 청마천이라 그래갖고 예, 큰 하천이 흐르고 있네요. 보니까 여기에 표시되어 있습니다. 요 밑에 세대수가 몇 세대 없습니다. 그죠? 몇 세대 없는데 요요 올라가 있는 땅입니다. 예, 차로 접근하지는 못합니다. 차는 밑에 대놓고 그냥 걸어 올라가셔야 됩니다. 농로로 사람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. 여기 요렇게 밭으로 개간해 놨네. 그죠? 땅은 참 얄궂게 생겼다. 진짜 촌땅처럼 딱 생겼네. 십육 미터 삼십사 미터입니다. 그럼 팔아달라고 보내준 사진으로 우리 잠깐 보시겠습니다. 예, 땅 전경은 아주 좋습니다. 예, 주말 농장 하시든지 위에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예, 즐기실 분은 즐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비탈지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셔가지고 예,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